안녕하세요, 윤마담입니다. 저는 도산공원 근처에 있는 현대카드 쿠킹 라이브러리에 나와 있습니다. 이곳은 현대카드에서 운영하는 쿠킹에 관한 모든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인데요. 아주 재미있는 공간들이 1층부터 4층까지 모두 집결되어 있는 장소입니다. 그리고 특히 4층 루프탑에는 one table 레스토랑이 마련되어 있어서 다양한 메뉴를 점심 저녁으로 한 테이블씩만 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, 특히 요즘 여러분 모든 분들의 로망 뭐예요? 캠핑. 그렇죠. 캠핑이나 가든 파티 같은 거 다 하고 싶어 하시잖아요. 근데 이곳에 가시면 우리들만의 소수 정예로 해서 가든 파티나 캠핑 같은 거 다 즐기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도 저 오늘 바베큐 파티 한번 즐겨보러 왔습니다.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즐겨보시죠. 쿠킹 라이브러리 1층에는 이렇게 public 공간인데요. 여기 deli, bread 같은 것들도 있고 캐주얼 레스토랑하고 카페 같은 거 있는데 음식 솔직히 정말 하나같이 다 맛있어서 여기 완전 추천드리는 곳입니다. 2층하고 3층은 쿠킹 책으로 구성된 그 라이브러리가 구성되어 있고요. 3, 4층은 그 전문 kitchen이 있어요. 그래갖고 여기서 요리 강좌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4층에 greenhouse라고 있는데 여기 루프탑도 따로 있고 조그만 그 private 그 테라스 같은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private dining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현대카드 쿠킹 라이브러리 전체 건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린하우스 4층에 들어오시면 여기 이렇게 private하게 즐기실 수 있는 dining 공간이 있고, 여기 작은 테라스가 또 옆에 있어요. 이쪽으로 나와보시면 도심 속에서 이제 보기 힘든 여기 <laughs> 조그만 테라스인데 오늘 여기서 바베큐 구울 거고, 마지막으로 바로 옆에서 cooking class도 하고 요리도 만들어 주시는 kitchen도 있어요. 어머, 얘 딸기야. 딸기도 키우고 있고 버섯도 키우고 루꼴라, 저 루꼴라다. 자스민도 키우고. 아, 여기서 다 키워서 가끔 잡아먹고 그런다던데 많이 많이 키우고 있네요.
간장 소스 바른 LA 갈비랑 BBQ 소스 바른 pork rib 이렇게 세 가지랑 저희 랍스타랑 양갈비도 준비되어 있거든요.
와, 진짜 장난 없어요. 여기 진짜 이거 맥주 통닭하고 LA 갈비에 폭립까지. 와, 저 추억의 폭립 진짜 맛있겠다. 와, 어떡해. <laughs> 얘들아, 좀 이따 내 입으로 들어와라. 응? 대박이다.
요거 랍스타 준비해드릴까요?
새우. 네, 랍스타랑. 고맙습니다. 네. 히히.
저 오랜만에 진짜 맛있는 바베큐도 먹고 자유롭게 좋은 시간 즐겼는데 여러분도 도심 속에서도 이렇게 가까운 곳에 이런 좋은 장소 있으니까 가끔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